아, 이 경사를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똘창이고요. 이 똘창 따라 가면서, 네, 양쪽을 좀 훑어가면서 어, 심이 있나 좀 보기도 하고, 네, 이것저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충희 형님께서, 이충희 형님께서 은사시, 은사시 상황버섯을 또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 있잖아.
너무 높다.
아니, 여기 거. 근데 저기가 이쁘게 생겼어요. 저기. 요 밑에 건 좀 낮, 낮.
와, 이거 이쁜데. 와, 나무에 붙었어요. 야, 잘 찍히지도 않아. 네, 갓상황입니다. 은사시 갓상황. 아유, 너무 그림의 떡. 자, 쓰러진 나무에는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누워있으면 갓상황보다는 편상황이 붙습니다. 아이고, 지금 이렇게 보이십니까?
죽네, 죽어.
지금 다 편상황이 붙어있는데 금딱지들이, 그치?
여기, 여기 이렇게 금딱지 이쁘네. 황금.
예, 이렇게 황금이 붙어 있습니다. 야, 여기 또 엄청 붙어있네. 자, 패스. 이것도. 와, 이거 봤어?
뭐?
이걸 지나치면 안 되지?
아, 안 봤쥬.
어? 와, 이거는 진짜 좋다. 야, 요거는, 야, 요건 할만합니다.
밑에 돌려서.
그냥 키울까요? 키워서 뚝딱뚝딱 갖고 와서 할까, 나중에?
음, 그래.
어.
그것만 하세요.
그게 많아, 아직.
와, 두꺼워요, 두꺼워.
우와. 엄청 크다.
야, 자, 상황버섯입니다.
이건 오래됐나 보지.
은사시 상황버섯. 맛도 너무 좋아, 이거. 네, 맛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황철 나무에 붙으면 황철 상황버섯이고, 은사시에 붙으면 은사시 상황버섯입니다. 네, 똑같은 버섯입니다. 네, 맛이 좋다. 은사시를 근데 요번에 연속으로 만납니다. 이렇게. 와, 편상황 두껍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야, 요거는 진짜 그 망치하고 그거만 있어도 정, 정하고 망치 있으면 그냥 딱 뛰어가면 딱 좋은데, 아, 칼로도 되는구나. 가위로. 이번 영상에서 또 이충희 형님이 또 한 건 하셨습니다. 야, 지금 여기가 그냥 타잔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밀림입니다. 예, 밀림 속에 지금 여기저기 은사시 군락지입니다. 은사시 군락지. 가위로 찍으니까 다 떨어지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왜?
그럼 부셔지지 다.
아닌데, 얼추 떴는데.
어, 쫙 붙어있네.
응.
야, 여기 황금 덩어리가 쫙 붙어있습니다. 황금 덩어리가.
떨어졌잖아, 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됐어. 그거 하나면 돼.
어.
오케이.
여기 있고 저, 저 밑에 내려가면 많이.
이야, 내 황금 덩어리.
저 밑에도 있대.
황금 덩어리.
오, 깡녀가 방금 띄어낸 황금 덩어리입니다.
내 황금.
와. 와, 저건 대박입니다, 지금. 와, 여러분, 저 보이십니까? 와. 갓상황이, 와, 야, 잠깐만. <laughs> 와, 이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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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와, 보이십니까? 손바닥만 합니다, 지금. 와, 요 밑에도 있어. 밑에도 두 개, 여기, 여기도 두 개 있고요. 네. 요 위에, 와, 지금 한 삼십 미터 높이로 지금 보이는데, 야, 요거는 나들이 형님 한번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는 승조끼 차고. 와, 손바닥. 와, 이건 와밖에 안 나온다, 이거. 야, 근데 너무, 너무 높죠? 요 앞에 나무가 아니고 요 뒤에 나무입니다. 뒤에 나무. 저기서 여기까지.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온다, 저거.
보이십니까? 자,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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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뭐가 보인다는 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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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슨 상황이야?
그냥 덕다리.
어?
덕다리, 덕다리. 하나, 둘.
아, 잔, 잔나비 월상?
잔나비 불렀지. 응, 여기 있고. 유생 여기 나오잖아요, 봐.
잔나비 블루초?
이거 귀엽지?
잔나비 블루초, 잔나비 월상. 어.
얘가 제일 커.
야, 아직 더 커야 되네.
얘 밑에가 더 커.
어.
볼래? 우와.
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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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쁘다.
자, 요거는 지금 요만한데요. 봐봐. 예, 좀 더 키워도 돼요.
아, 안 따, 안 따, 얘는.
이것도. 어. 오케이.
지금 한참 크고 있어. 옆에도. 한참 크고 있습니다. 나는 이게 제일 귀여워. 여기, 여기 점 하나.
어.
<laughs> 하얀색. 오빠 이빨 같아.
음.
자, 오빠 이빨.
더.
얘도 크다. 어, 얘는 따고 싶다.
바로 있고 여기.
아, 저 위에 거 모르는데 얘는 진짜 크다. 오빠 기어 올라가 봐.
야, 지금.
이거,
<laughs> 저, 저
와.
이거, 이거, 이거.
반대쪽이 더 큰 거지.
미치겠다. 예?
어? 이건 따고 싶다. 이거 안 되나?
반대쪽이 더 큰 거지.
뒤, 뒤편을 보면요. 더 커. 더 커. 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근데 말입니다.
이거.
자, 여기요, 여기, 여기.
진짜 크.
자, 땡기고, 땡기고,
여기 와봐. 깡이야.
네.
땡기고. 와. 자, 위로. 위로 타고 올라갈게요. 위로 타고 올라가면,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저 뒤쪽에.
쭉 있어. 와, 이거는, 조금만 노력하면 될 것 같은데, 십 미터.
오이! 왜, 왜,
어이,
왜, 왜?
아이씨.
왜?
아, 이거, 이거 따고, 따, 이거, 아, 이거, 이거 못 가겠다, 나 이거. 나 무등 태워주라.
자, 잠깐만.
아, 저 위에 봐라.
나봐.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가로등 봐라, 저 위에.
나봐, 나봐.
야, 나 이거 나무 올라가야겠다, 맨발로.
아, 미치겠다, 진짜.
와, 이거 올라가야겠다.
와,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나 무등 태워줘.
와, 손바닥만 합니다, 이거.
자는 뭐야?
나 무등 태워줘.
야.
아니, 아니, 이리 와봐요.
무등 타면 딸 수 있어요.
와.
자는 뭐야, 자는.
어?
나 무등 태워줘. 지금 보여요.
땅에 있는데 반대,
여기도 보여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지금 여기 다 붙어 있어.
반대쪽 엄청 커.
우와.
와, 엄청 커, 엄청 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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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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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나 무등 태워줘. 이거 딸래.
자, 무등 태워서 이거 달, 달까요?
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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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얼카 가볍다. 아유, 깡이 솜털 같다.
고맙다.
아유.
어!
안 돼.
잠깐만, 좀만 더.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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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안 돼?
그래도 안 돼.
내가 이걸 밀어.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니, 잠깐, 그거 안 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내가, 내가 준비가 안 됐다.
다 됐는데? 하나, 하나, 둘, 셋.
어, 됐다. 안, 땡겨. 아니야, 그 위에 거 걸렸다. 조금만 밑에, 어, 아니, 어.
어, 너무, 너무, 너무 좋아요. 다람쥐, 아우, 깜짝이야. 아, 놀래.
청, 청설모.
안 돼. 너무 딱딱해. 안 돼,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안 돼, 안 돼. 내려가. 딱딱해.
왜 안 돼?
너무 딱딱해.
내려와, 내려와.
너무 딱딱해. 내려오! 나 저 다람쥐 때문에 더 놀랬어.
청설모가 그 내려와. 나봐, 이거 자.
다람쥐 때문에 더 놀랬어. 어, 치는데 갑자기 다람쥐가 막 내려와.
구독은 한겨? 뚝딱!
솜털같이 가볍다더니 힘드십니까?
옹이랑 붙어 있어서 힘들거든. 어, 괜히 앞에 치면은 앞에만 부러지니까 그냥 승조끼 가지고, 네, 시월 달쯤에 오면 여기 뭐 잡버섯 뭐 느타리나 뭐 흰털 깔때기 뭐 이런 거 엄청 나올 것 같아. 어, 그거 버섯도 채취할 겸 하면서 그때 승조끼 갖고 와가지고 정하고 망치 갖고 와가지고 정확하게 깨끗하게 딱딱딱 뛰어, 뛰자고요, 이거. 작업하러 오자고. 오케이 바리?
야!
에브리바디! 예! <laughs> 스크린!
날다람쥐 봤다.
예! 자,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일부 후퇴.
길바닥에서 주네.
어. 뭐, 길바닥에 뭐가 있는데?
아이고, 왜 상황이 길바닥에 이슈.
길바닥에 상황버섯이 있어?
아유, 길바닥에 상황이 이슈.
반대 돌려.
아이고, 이거 보슈.
괜히, 괜히 어려, 야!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보슈.
야, 이거 뭐야? 야, 그래, 이렇게 부러져야 돼.
반대로 돌려서 반대로.
이거 보슈.
와!
거꾸로, 거꾸로 돌려야지.
야.
아이고, 뭐, 이거, 여기 이렇게 붙어있시, 세워보슈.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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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님.
아이고야.
우와.
반대로 돌려. 응.
반대로.
야, 요번에 태풍에 넘어갔나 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이러니 이게 떨어지겠습니까? 아, 와.
아까 꽝녀가 때리는데 얘 때리니까 안 때려지는 거지.
예, 예. 으, 으. 자, 여러분. 야, 은사의 상황 제대로입니다. 어, 채취, 깡요, 채취, 뭐해?
그렇지.
응?
어, 채취. 와, 진짜 훌륭합니다. 와, 황금 덩어리가 그냥 진짜 크다 이거. 우와, 씨. 우와, 우와. 아, 살짝 비에 젖었지만 어차피 깨끗이 씻어서, 예, 한번 쪄야 돼요. 네, 벌레 먹지 않게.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은사시 상황보소 이만큼. 와, 응,
아저씨! 금덩이 사세요.
부러졌어.
아, 아저씨, 금덩이 사세요.
이렇게 부러지면서 여기 붙어있네.
아저씨, 금덩이 사세요.
어, 어디?
금덩이!
야,
<laughs> 여기요. 빨리 오세요.
와, 두꺼운데. 야, 좋다. 키워, 키워, 키워.
키워, 키워, 키워. 빨리 오세요.
와, 잔나비 월상입니다. 잔나비 블루초. 이쪽에 다, 여기는 너무 젖어서 썩었어.
이제 끝났어.
어, 요, 요것도 지금 위험하다. 어, 끝내.
이것도 다 그래. 이것도, 이것도 썩었잖아, 이거 봐.
오케이. 어, 뒤에 괜찮아.
응,
살짝 젖었는데 이거 말리면 돼요. 너무 좋습니다.
애기, 애기.
얘는 더 좋네.
응.
오케이. 깔끔합니다. 두 개. 잔나비 월상 두 개. 득템!
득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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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참마. 아, 이게 마가 캐기가 힘들어요. 아주 일, 일직선으로 아주 그냥 애가 그냥, 이야, 연장 나왔어요, 연장. 어, 빠루야, 빠루. 빠루, 빠루. 아.
마는 이사 다니는 동물이야. <laughs> 식물이야.
아, 이사 다닌다고요?
응.
한, 한 줄이 아니라 두 줄이네?
지금 못 먹어서 잘못하.
아, 이사 간 거예요?
원래 마가 이게 한 줄 있잖아.
네, 한 줄. 네.
영양분이 있으면 이게 한 줄 챙기면서 영양분이 이리 넘어가고 한쪽에 섰거든.
아, 아, 하나는 그냥 도태시켜버려요, 지가?
응, 응.
이야, 똑똑한 마네. 다 이유가 있었어.
아, 그래서 저거, 이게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었어.
어.
<laughs>
저 밑에가 왜 저렇게 생겼는지가, 어?
그러니까 무거워도 갖고 와야 하는 이유. 두더지. 우리 땅굴 파고 있어. 복대가! 땅굴 파자!
우리 복댕이 어디 갔니? 저희 집 복댕이가 땅굴은 잘 파요.
어, 큰데, 넓이.
커요?
찍었나, 찍었나?
찍었대고요?
안 찍었는데.
아, 그건 땅, 나무 뿌리다.
아니야, 양뿌리 아니야, 이거. 이거야, 마야.
뭐예요? 어, 진짜요?
뭐, 찍어 안 하는데.
참마, 참마.
참마. 이거 우유, 그냥 씻어 먹기도 하고, 우유 같은 데 갈아 먹기도 하고.
우에 갈아.
응.
갈아 먹는 참마. 원래 마가 캐기가 힘들어. 끝이 없어.
끝이다, 끝이다.
끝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요?
요, 여기, 여기
와, 야, 부러졌어.
우, 아,
끝이거든.
어.
부러졌네. 마마마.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또 부러졌다. 옆에 또 있었어.
우와! 또 있다, 또 있다.
옆으로 또 갔다. 이거 잡아봐.
이야, 잡아봐.
오호.
이야, 잡아봐.
요, 요, 요거까지 다야.
자, 이래.
와.
오레!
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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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재미.
라라라랄랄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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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마!
참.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형님, 나들이 형님, 여기는 독수리, 여기는 독수리, 매미 나와라, 매미.
매매매.
자, 여기는 독수리, 여기는 독수리, 매미, 올빼미 다 나와라.
매매매매매.
자, 여기는 독수리, 여기는 독수리, 매미, 올빼미, 참새 다 나와라. 아무도 없냐? 영구래도 나와라. 영구 없당.
영국당.
아유, 되는 거 맞아요, 이거?
<laughs>
자, 방금 채취한 참마. 오케이. 형도 하나 드세요. 맛보세요. <laughs>
음, 음, 맛있긴.
맛있어?
음, 맛있다니까.
음. 짜잔. 이제 와 소리도 안 나.
놀랍지도 않아, 이제.
하도 놀랍지도 않아. 하도 많으니까 이제. 응?
저 밑에도 있네. 저 크네, 저 두 개는.
자, 이 밑에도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거 다 키우자고.
여기. 어마어마하다.
키우고
응, 그 두 개. 응. 어이구, 절로 날라갔다, 씨. 큰 거. 아유, 절로 다 날라가네.
이거 떨어지는데 바라고.
저를 어떻게 봐, 절로 날라갔는데. 아유, 됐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밑에 큰 거 있다. 그 바닥에서 주워. 응, 빨리 저쪽 가자. 가시죠, 황금땡이. 포기할 수 없는 황금땡이.
황금입니다. 나무에 황금이 붙어있는데 어떻게 그냥 가.
황금.
와, 미치겠다. 여기도 있어.
예. 야, 여기 지금 키워, 키워, 키워. 와. 누가 좀 채취를 했네.
양, 양쪽을, 양쪽을 봐야 돼.
채취를 했고요. 그쵸? 와, 여기 위에들 보세요. 와.
가만히만 있어도 엄청 떨어지네. 어이구, 바닥에서 주네. 황금 덩어리. <laughs>
얼마큼 되는 거지?
빵 주세요.
응?
돈 줄게요. 빵 주세요.
예.
황금. 빵 두 개 주세요. 맘모스 빵.
알겠어요.
띵.
음, 지금, 여기 지금 은사시 종균이,
으, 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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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으, 다야, 다.
아,
저기부터.
와, 여기 또 나무 또 쓰러졌네. 쓰러진 나무마다 지금 다,
여기, 저기도야. 거기도. 그 밑에도, 여기도.
응. 여기 지금 은사시가 나무가 부러지면서 상황버섯 무덤이 쫙 인데 힘들어요. 아, 이제 체력이 지금 마지막이에요, 지금. 와.
대단하다.
와, 지금 여기도 다 은사시입니다. 요런 건, 와, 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요거? 야, 요건 가져와야 돼, 요거.
사람들이 가다 주, 주웠네요, 주워. 어.
깡녀, 깡녀.
응.
요거 수술 좀 해줘봐. 대박이지?
거북이 등딱.
어.
등딱이네.
좀 해줘봐.
수술 어떻게 하지?
아니, 손 띄워줘. 손으로 띄워진다니까. 어.
어, 잘 껴지네?
그지? 어, 잘 띄워져.
이게 무슨 상황?
야, 은사시 상황.
<laughs> 이게, 이게 지금 무슨 상황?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응?
와.
황황?
사이즈 좋죠? 좋습니다. 물맛도 기가 막힙니다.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물맛을.
구수한 맛.
어? 그러니까 구수한, 그러니까 물맛이 좋다면 구수한데 그냥 둥글레 같아요.
구수한 맛.
네.
어, 어, 맛있어요.
가지더부사리도 맛있거든요. 네. 소나무 블루초도 맛있고, 얘도 와, 맛있습니다. 네. 상황버섯 중에서 얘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얘도 엄청 크겠다.
여러분, 지금 여기부터 지금 따닥 지금 여기 다 커. 사이즈가 엄청 커. 근데 야, 저 나무도 지금 뭐, 아유, 이제 뭐 클로즈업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나무, 저 나무.
손바닥 만한 것부터 손바닥 반 정도 사이즈.
놀려슈, 놀려슈.
자, 승적기 갖고 오면 이제 끝나는 거야. 아우, 더덕향 봐라. 깡녀 아까 형님, 깡녀 초반에 인트로 때 시작할 때 더덕이라도 하나 봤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봤네?
네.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와, 이 정도는 돼야 더덕이죠, 여러분. 오, 형님. 오, 한 건 하셨어. 오케이, 깡녀가 찾았고요. 형님이 채취해 주셨습니다.
저는 촬영했고요. <laughs> 야, 사이즈 좋습니다. 두껍네. 와, 이렇게 두꺼워? 야, 이건 술 담궈도 되겠다. 짠! <laughs> 아, 오늘 산행! 아유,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시면, 내려올 때는, 아, 나들이님은 따로 내려오시고. 야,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심, 심 봤어요? 예?
못 봤어요.
심 봤어요?
아니요.
신발만 봤어요, 신발만.
아, 그래도 고생하셨으니까 이거 들고 있어봐. 황금 덩어리 하나씩. 황금 덩어리 하나씩. 오늘은 황금. 은사시 황금. 야, 여기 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요거 갖다 팔아가지고 소고기 사 먹으면 돼. 어, 오케이.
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산행했습니다.
황금 덩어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만세! 아, 성공! 뭐, 아, 또, 은사시 성공! 황금 덩어리 성공!
모래도 봤으면 됐어.
예.
아우, 많이 마신다.